안녕하세요. 애나소피입니다. 저 다녀왔어요. 지금 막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아직까지 해가 지지 않았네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매일 집에 오면 해가 조금 졌었는데 지금 여기 통행금지가 며칠 전에 지금 발표되고 나서 다들 지금 업무 시간이 짧아졌거든요. 어쨌든 아르바이트를 하고 왔습니다. 데모가 폭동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그 마리나 해변에서는 거짓말처럼 한 동네 하나를 사이에 두고서 평화로운 또 바닷가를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한 곳에서는 난리가 났는데 그냥 오늘은 퇴근하고 집에까지 오는 길의 설명을 잠깐 해드리려고 해요. 어제 그제 8시 PM부터 5시 AM까지 통행금지 시간이 여기가 됐잖아요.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뿐만 아니라 전 지역이 그렇게 된 거죠. 그런데 오늘이 이제 제가 처음으로 나가봤어요. 나가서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있으니까 그 일을 마치고 8시에 통행금지니까 이제 7시까지만 마치고 나머지 시간에는 집까지 돌아와야 되니까 이제 해가 그래도 좀 있으니까 제가 길에 걸어오는 그 상황이 6시 정도부터 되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7시 좀 지나가지고 그때 길을 걸어서 집에 있는 데까지 이제 오는데 너무 길이 좀 무서웠어요. 제가 제 스스로가 약간의 두려움을 느껴가지고 너무너무 뛰어서 평상시에 30분 정도 되는 거리를 제가 14분 만에 집 그 아파트 현관문까지 도착한 거예요. 14분 만에. 그러면은 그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25분, 30분 거리를 어떻게 14분에 왔겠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가 진짜 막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나고 두려워서 뛰었는데 딱 그 아파트 현관문을 잡는 순간 키를 따는데 손이 바들바들 떨리더라고요. 한국은 센서로 많이 하는데 미국은 생각보다 열쇠로, 진짜 열쇠로 이렇게 딱 돌려야지 돼요. 그러니까 밖에서 막 홈리스들이 길에 너무 많은데 혼자 그 아파트 현관문을 여는데도 되게 무서운 거예요. 누가 뒤따라와가지고 뭐래도 던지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길에 막 걸어오는데 정말 군데군데 제가 도로를 잘 걸을 수가 없었어요. 평상시 같으면 그냥 스치면서도 걸을 수가 있지만 여기선 6피트를 일단은 지키면서 걸어야 되는데 걸어오는 건너편의 사람이 마스크를 안 낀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많았어요. 이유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약간의 케세라세라 이런 사람들이 많이 생겨난 거예요. 생각이 있는 분들은 그래도 마스크를 당연히 끼죠. 근데 여기는 그래도 샌프란시스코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상한 데서 낭만을 찾아가지고 안 쓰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고 말을 잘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그런 길을 막 걸어오면서 너무 사람들이 막 다가오는데 길거리에 홈리스가 지금 7시 지나가지고 뛰어오는데도 그렇게 많더라고요. 군데군데 많아가지고 제가 저처럼 이렇게 동양인 티가 딱 나면서 자그만하고 하니까 여기다 배낭 하나 메고 오니까는 눈에 애기가 뛰어오는 것처럼 멀리서는 눈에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따라붙기가 좋으니까 제가 무서워서 정말 살기 위해서 열심히 뛰었어요. 갑자기 막 뛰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지금은 그 타계하셨다고 하는 그 스님께서 그 예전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 자기 동자승이 다리가 막 아프다고 같이 그 시주를 하러 돌아다니는데, 큰 스님 뭐 다리가 아픕니다 하니까는 <laughs> 큰 스님이 있다가 그래 그럼 저기 가서 쉬어가자 그러더니 걸어가다가 예쁜 여인네가 물동이를 메고 그 물동이를 맸으니까 양손을 잡았을 거 아니에요. 그걸 자꾸 걸어오는데 갑자기 그 큰 스님이 가가지고 그 여자한테 쪽 입을 맞췄대요. 그러니까는 그 여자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막 완전히 열받아가지고 물동이고 뭐고 할 것 없이 막 다 집어치우고 막 뒤쫓아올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 동자승이 뒤따라가지고 걸음을 날 살려라면서 다리 아프다는 얘기는 다 없애고 죽으라고 도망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열심히 뛰어오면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난 거예요. 아, 사람이 다급하니까 <laughs> 다리가 진짜 너무 아프고 막 그랬는데 오르막길이건 내리막길이건 관계없이 아무 생각 없이 도로든 인도든 차도든 제가 정말 막 달려서 30분 거리를 14분 만에 돌아왔답니다. 그리고 길거리에는 조금 위험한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저한테는 더 많이 들었다. 이거를 우리 한국에 계시는 그래도 제 유튜브 채널을 봐주신 팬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아직까지 지금 퇴근하자마자 물 한 모금 안 마시고 바로 올릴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여러분 사랑입니다. 건강하세요.